안녕하세요. 스포츠 뉴스입니다. 손흥민이 한국인 유럽리그 한 시즌 최다골 기록을 세웠습니다. 꼬마 팬을 위한 골 세레머니도 화제가 됐습니다. 정윤철 기자입니다.
세리머니도 화제가 됐습니다. 고유의 찰칵 세리머니를 하기 전에 손에 입을 맞춘 뒤 원을 만든 손흥민. 조산아로 뇌성마비를 앓은 꼬마 팬 라일리를 위한 겁니다.
Riley's got some gas.
최근 토트넘이 공개한 영상에서 라일리는 손흥민을 따라한다며 원을 만드는 세리머니를 했습니다. 당시 라일리와 영상통화를 했던 손흥민. 꼬마 팬의 세리머니를 그대로 경기장에서 보여주며 또 하나의 감동을 안겼습니다. 채널A 뉴스 정윤철입니다.
파울볼을 잡겠다고 나섰는데 손해가 막심했습니다. 미국 메이저리그 장면 함께 보시죠.